많이 걸리나. 자, 시작합니다. 네. 자, 오늘 고객분은 뿌염 진행합니다. 왜냐하면 새치 염색 뿌염이에요. 근데 새치 염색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보면 연결 부위를 도포를 하고 염색을 뿌리를 발라야 된다. 왜? 이 염색약이 넘어오면 안 되니까. 넘어오면 이건 알칼리라서 pH 8 나와요. 그래서 염색약은 그래서 연결 부위에 쪽에서 영양제를 바르고 염색을 시작한다. 자, 이거는 지금 CMC를 예요. 그래서 CMC를 2차, CMC나 뭐 PPT, LPP 있는 거 연결 부위에 바르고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새치 같은 경우는 이제 앞에 프론트 가르마 쪽 이 부위 먼저 바르면 됩니다. 그래서 제일 새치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도포 시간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또 기억하라고, 새치는 35분에서 40분을 둬야 돼요. 검정머리 같은 경우는 사실은 10분짜리도 있고 약간 한 뭐 15, 빠르게는 15분 아니면 20분 정도만 있어도 다 모발 안까지 들어가요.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갈색 염색, 약간 오늘은 짙은 브라운 칼라 염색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도 35분 있어야 돼요. 그래서 35분, 40분 있어야지 나중에 올 때까지 색이 안 빠지고 오래 유지됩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몇 달 동안 지금 염색을 안 해서 자란 모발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 쪽만 염색 바릅니다. 그래서 염색할 때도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역방향으로 도포를 해놔야지 뿌리가 살아요. 그래서 염색에서 단점도 있다고 하지만 사실은 염색, 이렇게 새치 염색 같은 경우는 별로 단점 없어요. 뭐 시력이 나빠진다 이렇게 말하고 하는데 절대 그러지 않아요. 왜? 염색약은 발열 반응이라고 해서 공기 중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발열 반응, 1제와 2제를 혼합했을 때 약이 약간 따뜻해지면서 뭐 가벼워지기 때문에 피부 쪽으로 흡수가 되진 않아요. 그래서 괜찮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이제 이렇게 뿌리 같은 두피 같은 경우는 염색약은 보통 pH가 8에서 9 나오기 때문에 약간 센 약이에요. 그런 약들에 의해서 두피가 깔끔하게 클렌징이 된다. 대청소. 우리가 뭐 쉽게 얘기하면 주방에 그 싱크대 뭐 설거지 해놓고 나면은 기분 안 좋잖아요. 지저분하고 막 별로 손 만지기 싫고 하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 대청소하고 식초나 낙수로 마무리를 세균이 올라오지 못하게 하수구에서 올라오지 못하게 청소하는 것처럼 똑같아요. 그래서 그런 원리로 두피도 봐야 돼요. 왜냐? 두피도 몸에서 이제 기름기가 올라오기 때문에 오히려 그 보면은 하얀 머리 백발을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이 머리에서 이렇게 노란 기가 이렇게 올라올 때 있어요. 옛날에 보면 영화배우 신성일도 마찬가지더라고. 그런 경우를 보면 노란 거는 몸에서 기름기가 올라온 상태예요. 그래서 머리도 근데 지금 보면은 흰머리하고 이 연결 부위 사이에는 기름막이 끼어 있어요. 그래서 밖으로 이렇게 리턴되지 나가지 못하고 끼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얘네 염색약이 한번 뚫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갈색 염색을 하는 게 좋다. 블랙 염색은 사실은 이렇게 이제 권하진 않아요. 블랙 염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뚫어주는 역할보다 이렇게 채워주는 역할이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그 모발 안에 대청소가 되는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제 염색약에 의한 거기에 의한 이제 원재료가 있기 때문에 이제 말이 삼천포로 갔는데, 좌우지가 이제 염색약은 갈색 염색 이렇게 하는 경우는 오히려 두피에 좋다. 두피 내가 한 달에 한 번씩 대청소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히려 탈모가 되지 않아요. 그지만 이제 새치 염색도 안 하면서 이렇게 염색 안 하고 막 있는 경우는 사실은 두피 클렌징이 되기는 어려워요. 말 오늘 이상하게 하네. <laughs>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자 뚝뚝뚝 바르고 나서 염색 같은 경우는 최대한 이제 모발 안에 그 melanocyte까지 물 들이는 거. 멜라닌 색소를 만드는 데가 melanocyte예요. 그래서 그 안에까지, 모수질 안에까지 이 약이 들어가서 중합이 돼서 그 모발을 물 들일 때까지 기다려주는 시간이 35분에서 40분이다. 갈색 염색을 같은 경우 이렇게 흰머리 새치 카바를 빠르게 해버리면 감을 때마다 빠지고 해서 나중에 보면 어떤 때는 허옇게 이렇게 염색 안 한 머리처럼 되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안전하게는 한번 이렇게 염색을 했던 머리가 다시는 흰머리가 보이지 않게 지금처럼 이런 경우는 보통 기본 타임은 35분에서 40분이다. 어떤 머리 같은 경우는 사실은 35분에서 안 들을 때가 있어요. 근데 거의 이제 90%는 드니까 35분 정도 계셔도 무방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어떻게 한다? 이렇게 발라서 역방향으로 놔둔다. 그랬을 때 이제 머리 이게 뿌리 쪽에서 볼륨도 살고 살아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이 염모제 안에는 분명하게 염색약 1제, 2제만 넣으면 안 되고 모발에 좋은 영양제 PPT라도 넣고 해서 단백질 제품에 영양제를 넣어서 해주면 이 염색약 알칼리가 모발의 구멍을 큐티클 구멍을 이렇게 열 뚫으면서 같이 결합이 돼서 이게 모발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모발도 두꺼워지면서 팽창이 되기 때문에 머리가 이렇게 볼륨도 살고 머릿결도 두꺼워진다. 그래서 염색을 하면서 두피도 좋아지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머리도 볼륨도 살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모발도 두꺼워지게 해주고 윤기 날게 해줄 수 있다. 그래서 흰머리 같은 경우는 멜라닌 색소도 없지만 사실은 뭐가 없냐면은 단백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윤기도 없고 수분도 없어요. 그래서 그럴 때 염색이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눈의 시력이 안 좋다고 하시는데 지금 요즘에 염색약들은 냄새 없는 게 굉장히 많아요. 지금 쓰는 거 같은 경우는 글래미시 트리트먼트 칼라인데 이 제품도 냄새는 사실은 1도 없어요. 그리고 그래서 엄청 괜찮다. 그리고 이제 시력이 안 좋다고 하는 경우는 왜 집에서 만약에 하면서 앞으로 숙이고 감으면 그 약들이 눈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샴푸도 우리가 옛날에 목욕탕 가서 이렇게 보면은 뿌해갖고 눈이 침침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래서 지금은 이제 미용실에서 와서 하면 이렇게 뒤로 누우니까 전혀 눈에 해는 없어요. 그래서 아이고 내가 염색했더니 눈이 안 좋아졌다. 새치가 나는 경우는 다 노안인 거예요. 그래서 염색약에 의해서 내 눈이 시력이 떨어졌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그거는 과학적으로 전혀 이론적으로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미용을 몇십 년 동안 해는 경험자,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미국 그 염색에서 제일 그 마스터 코스인 그냥 그 미국 피봇포인트 그 컬러 과정을 다 이수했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장에서 몇십 년 동안 하면서 느낀 경험이에요. 그래서 절대 젊은 사람들이 우리 저도 같은 경우는 지금 탈색하면서 맨날 하는데 시력이 2.0이에요. 그러면 이제 미용실 저는 완전히 지금 신봉사 됐겠네. 그죠? 맨날 이렇게 맞고 있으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 그래서 어른들 같은 경우는 뭐가 문제다? 노안이 왔다 이거잖아요. 그래서 빨리 병원 가서 진단받고 눈에 좋은, 눈은 이제 그 영양제를 먹어야지만이 눈이 그 좋아진다고 하잖아요. 눈 영양제 있잖아요. 내가 영양 박사는 아니니까 눈 영양. 그래서 꼭 필수 눈 영양제를 30대부터 35세부터는 섭취해야 돼요. 새치 같은 경우도 35세 정도는 나오기 때문에 눈 영양제를 먹고, 염색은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내가 기력이 있고 밖에 돌아다닐 때까지는 새치 염색은 해야 된다는 주의예요. 정말 이렇게 보기에 좋진 않아요. 특별히 화장도 않고 하기 때문에. 쓸데없는 말 오늘 굉장히 많이 두서없이 진짜 했네. 갑자기. 자, 끝.
머리 빠짐하고는 연관 없어요? 염색이나 퍼머 같은 거?
자, 시작. 염색이나 퍼머는 이제 머리 빠지면 어떻게? 지금 이제 고객분이 제가 영상을 찍고 나니까 질문을 하시네. 염색을 해서 퍼머를 해서 머리 빠짐이 없냐고 이렇게 질문하시네. 근데 왜냐면은 있을 수 있죠. 그래서 만약에 임산부 같은 경우는 출산하고 나서 바로 하라고 안 해요. 왜냐면 몸이 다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특별하게 이제 몸이 굉장히 안 좋으신 분들, 무슨 환자? 그치. 암 환자 이런 분들, 그 다음에 당뇨 환자 이런 분들은 사실은 가만히 있어도 몸이 안 좋은 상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이런 게 하면은 사실은 좋진 않으니까 바람직하지 않고, 내가 건강한 상태 일반인이라면 염색을 파마를 했을 때는 전혀 부작용은 없어요. 지금 아까 얘기했듯이 두피 클렌징을 한다, 두피 대청소, 두피 세척을 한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지금 살에 약간 묻은 것 같지만 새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약간 묻히긴 했는데 이렇게 보시잖아요. 이렇게 봐봐. 이마 가까이 봐봐. 지금 이렇게 보면은 살에 직접적으로 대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조심스럽게 염색, 그 다음에 이렇게 붓질을 너무 세게 살에다 이렇게 막 이렇게 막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초보자들 보고 그러면은 생각 없이 하는 사람들. 근데 이제 그렇지 않게 이렇게 살살살 얹어 놓으면 아무렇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파마도 마찬가지고, 요즘 파마들을 한다고 보면은 두피에다 막 약을 발라서 막 하는 건 아니에요. 그지만 이제 매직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당김이 있기 때문에 이제 좀 조심스럽게 해야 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머리가 막 빠질 정도로 이렇게 머리를 한다는 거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 조심스러운 그 미용사의 시술, 그게 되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염색, 지금 전체 한번 도포하고 다시 리터치를 하고 있는 중인데, 이렇게 보면 살에는 이렇게 묻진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 한번 다시 재도포라고 하는데 리터치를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주면 전혀 무리는 없고 오히려 두피에는 좋다, 이렇게 저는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탈모라는 거는 머리는 성장기, 휴지기, 자라는 시기가 있고 안 자라는 시기가 있고, 그 다음에 퇴행기라고 해서 빠지는 시기가 있어요. 그래서 모발은 3년에서 5년을 주기로 해서 자랐다가 빠짐기를 반복한다. 이는 평생에서 딱 한 번이지만 머리는 3년에서 5년 주기의 사이클을 갖고 빠지고 나고 자라고, 그 다음에 아예 또 안 자라는 그 시즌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이클을 반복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나이가 이제 먹어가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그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는 뭐냐면은, 몸에서 이렇게 많은 영양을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머리는 단백질을 먹고 사는 거기 때문에 머리에 좋은 뭐 이렇게 단백질류, 고기나 이런 거, 콩 이런 거를 섭취를 해야 되지, 머리가 굵고 튼튼하지 내가 주는 영양이 없고 스스로 몸에서 이 피부 껍질에서만 갖고 있는 영양을 갖고 머리가 자랐을 때는 머리도 얇고 좋지는 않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제 견해를 고객분이 질문하는 이제 파마나 염색했을 때 머리가 빠지냐 안 빠지냐는 고객분의 이제 두피 상태에 따라서 건강하면 안 빠질 것이고, 그 다음에 힘없이 어느 시기에 이제 빠지는 시기가 있어요. 그때 이제 했을 때는 이제 파마나 염색으로 빠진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단골 미용실에서 전문가 선수한테 머리를 하게 되면 그렇게 두피에 해 없고 머리 빠짐이 별로 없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빠짐을 걱정하면 어떻게 한다? 두피 토닉 처리한다. 염색이나 펌 후에. 알죠? 뭔지?
네.
그래서 모발의 두피에도 좋은 두피 영양제가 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마지막에서 뿌려주고 집에서도 쓰고 하면은 두피는 건강하게 튼튼해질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두서없이 여러 가지 뿌리 염색하면서 말 많이 했네요. 근데 지금 앞에 보면 이렇게 앞에까지 묻어 있잖아요. 근데 이거 이제 짠머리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묻힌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이제 안 묻혀주면 이제 이렇게 맨날 흰머리 염색하시는 분들은 한 개만 있어도 이게 스트레스이더라고요. 저도 지금 새치가 5개가 이게 탑부위 쪽에서 올라와서 저도 아니 그래서 약간 이제 기분이 안 좋아서 저는 없는 줄 알았더니 지난번에 탈색하면서 그 우리 실장님이 그러시더라고.
뽑아버려요, 우리도.
원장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근데 기분이 되게 안 좋대. 저는 없는 줄 알고 자신 있게 탈색하고 살았더니 그렇다고 봅니다. 그래서 흰머리가 이렇게 좋진 않기 때문에 최대한 염색 끝난 후에 흰머리가 없게 그렇게 이제 시술을 하는 게 좋다.
나는 여태 염색했어도 흰머리 한 번도 안 봤어요. 여기 오면서.
네. 아, 감사합니다.
그 이런데 이렇게 이런데 나는 거 있잖아.
예. 예.
돌출돼서 뼈 쪽.
예.
그런 것이까지는 못 바르니까 그건 그냥 뽑아버려.
그리고 이제 지금 이렇게 끝나는 시점에서는 약간 얘네들이 약간 발열 반응한다고 했기 때문에 약간 두피가 뜨거워질 수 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아까 영상 중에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뿌리 볼륨을 살릴 수 있다. 그래서 역방향으로 해주면 끝난 후에 뿌리 쪽에서 약간 볼륨발이 올라와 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너무 이렇게 붙여서 빗질을 해놓는 것보단 이렇게 하는 게 좋다. 그래서 기술은 계속 진화해요. 우리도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깨달음이 있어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그렇죠.
오늘 호강받네요. 아이고, 나 지금 이런 건 처음이야. 내 머리에는 파마 이상, 염색 이상은 아무것도 하질 않는데.
맞아요. 그래서 이제 자, 그래서 염색해서 내 머리가 무조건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예.
그래서 어떻게 한다? 염색하면서도 머릿결 좋아지게 할 수 있고 두피 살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두피 클렌징을 한다. 두피 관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끝난 시점에서 샴푸 굉장히 깔끔하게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머리 빠짐이 걱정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두피 토닉까지 처방하면 정말 안전한 뿌리 염색, 기분 좋은 상쾌한 염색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끝머리에서는 이제 영양을 한번 다시 연결 부위를 했기 때문에 지금 끝머리 쪽에서 마무리해서 한번 레이저로 영양 한번 해드립니다. 그러면 머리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뿌려줘봐. 자, 오늘 타임이 이제 5분 남겨두고 pH 밸런스제 뿌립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알칼리화 돼 있어서 모발이 팽창돼 있고 늘어져 있기 때문에 바로 했을 때는 물을 만났을 때는 이렇게 더 늘어지기 때문에 모발을 등점점을 약간 맞춘 상태에서 샴푸 진행합니다. 뿌리고 5분 후에 샴푸합니다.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지금.
샴푸하는 거를 배운다고?
조금 안 좋은 편이라 기력이 딸려 지금. 원장님 손만 닮은
자, 이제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지문으로, 자, 내가 약간 힘이 센가 봐. 그래갖고 여기
아니, 손이 매워.
이 고객분이 저기 나한테 머리를 해달라고 그래. 샴푸. 그래서 다른 분이 해준 적이 별로 없죠. 우리 사장님이 한번
사장님 한 처음에 왔을 때 마동에 있을 때 서쪽에 동부 오거리 있을 때 하더니 안 해주시대. 그 하나 또 총각 있잖아.
아니,
샴푸 잘 한다고 한번 받아보라고. 한번 받았는데 내가 딱 비교를 했어. 힘은 좋은데 요령이 좀 부족이야. 원장님만큼 노련하지가 않아.
그래서 이렇게 보잖아. 그러면 뒤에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염색이 끝난 후는 손이 다섯 손가락이 두피에 밀착돼야 돼. 그래서 따로 이렇게 손가락이 따로 놀면 안 돼.
힘으로 하는 게 아니야.
그치?
내 속의 기술로 하는 거야.
그래서 다섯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예, 틀려. 내가 이마 때문에 여기를 코라고 오는 거야.
자, 오늘 염색입니다. 샴푸 후에 지금 하고 있는 행위는 토닉 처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앞쪽으로 자기 한번 찍어볼까? 이게 봐봐. 이렇게 머리들이 다 짠머리잖아, 엄마들이. 근데 이제 이렇게 갱년기가 끝나면 이렇게 머리들이 잘 안 자라. 앞쪽도 안 자라. 근데 얘네들의 두피의 성질이야. 그런데 이제, 그래서 이제 머리 하나가 사실은 엄마들이 소중해. 여자들이 다. 그래서 이렇게 끝나고 나서 어떻게 해야 돼? 깔끔하게 샴푸한 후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토닉, 두피 영양제, 두피에 아까 지금 했던 염색의 그 화학적인 잔유물, 그 다음에 염색약은 보통 pH가 8에서 9 나오기 때문에 탈색이라든지 제일 센 모발은 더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6레벨 정도, 6레벨의 염모제를 갖고 했기 때문에 지금 pH는 한 지금 7 정도 됐을 거예요, 아까. 그래서 그렇더라도 지금 보면은 두피의 pH는 4.5예요. 그래서 그 pH의 등점점을 사실은 맞춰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피가 안정되고 편안하게, 가렵지 않게, 건조해도 가렵고.
기름기가 많아도 모공이 숨을 못 쉬니까 가렵고, 그래서 두피 같은 경우는 이제 깔끔하게 청결하게, 그 다음에 지금처럼 두피 토닉으로 해서 두피 pH 밸런스도 맞추면서 그 다음에 두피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머리 탈모가 걱정, 그 다음에 염색해가지고 어머 내 머리 다 빠질까봐 걱정할 때는 머리 잘하는 미용사를 만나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그래서 헤어샵 선택 잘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지금 보면 두피도 이 정도면 이제 염색이 끝난 시점인데, 이 정도면 파마를 준비하는 머리라서 지금 뿌리 쪽을 약간 딥하게 컬러를 진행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새치 염색 끝입니다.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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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금방 머리 하신 염색하신 분께서 팁 주고 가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음.